자, 현재 시간 네 시 십삼 분이고요. 지금 팔만 팔천사백사십 마리 넘어가고 있네요. 열두 시 되자마자 네 시간을 안 쉬고 해서 그런지 너무 피곤해요 지금. 그래도 일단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무리 짓겠습니다. 한 오십 마리도 안 남았습니다. 돈 한번 쓸어주고 이렇게 해서 헤이스트 이 주차, 이 주차 끝! 자, 마을로 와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보상은 월드당 일 회 노르테유로 받겠습니다. 자, 불꽃 데미지 스킨이랑 영환불 하나. 뭐 영환불은 다들 아시니까 제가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고, 그리고 칭호가 있죠. 아, 칭호는 일 주차도 깨고 이 주차도 깨면은 여기서 칭호를 줘요. 칭호도 월드당 일 회 받으면, 자, 어딨냐? 공격력 이십, 마력 이십에 올스탯 오십, 보공 방무 삼십 퍼센트씩 있고요. 체력과 엠피 이천오백씩 있습니다. 이거는 기간이 십구 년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고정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얻는 게 좋으실 거예요. 어, 의자 치워. 짠. 뭔가 지금 내 코디랑 좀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쁘다. 저는 만족합니다. 이게 있어야 신전 메익 원킬 내는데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저는 정말 만족합니다. 그리고 다음 이 데미지 스킨을 한번 볼 건데, 제가 지금 데미지 스킨이 없어서 하나를 버리고 요거 버리자. 버리고 끼, 낄게요. 자, 하고 저장 하면은 여기 이렇게 지금 이제 나오는 데미지 스킨이 제가 헤이스트 보상으로 받은 데미지 스킨이에요. 보시면은 뭔가 섀도어여서 그런지 좀 스틸러들이 많이 쓸 것 같은 데미지 스킨? 일단 숫자 표기가 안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쓸 것 같진 않습니다. 일반 데미지 때려. 자, 저런 이런 식으로 조금 차이가 있죠?
이게 크리티컬이고 이게 노크리, 이게 critical, 노크리. 자, 이렇게 해서 헤이스트 이 주차 네 시간 만에 보상까지 다 받았고요. 네 시간 사냥하면서 총 얻은 메소는 정확히는 삼억 팔천이네요. 삼억 팔천. 그리고 젬은 칠십구 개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백이십사 개. 그러면 총 네 시간 동안 마흔다섯 개 먹었어요. 삼억 팔천만 메소에 젬 마흔다섯 개. 총 더하면은 육억 칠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시간당 일억 육천팔백만 메소? 그러니까 약 일억 칠천만 메소죠. 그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출근 준비를 하러 갈게요. 감사합니다.